이것도 되게 어떤 딥한 질문이 하나 있어요. 딥한 질문이 하나 있는데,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을 어떻게 하면 없앨 수 있을까요? 모두를 좋아하고 싶은데 자꾸 실망하게 되고 미운 마음이 드는 게 힘들어요. 평화맨 현상님은 <laughs> 누구를 미워해 보신 적이 있을까요? 하지만 미워하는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을 공유 부탁드립니다. 당연히 누군가를 미워해 본 적이 있죠. 당연히 미워해 본 적 있지. 정말 많이 미워하고 또 해봤죠. 그니까. 근데 이거는 제가 그냥 그 어떤 알고리즘에 그 어떤 이제 알고리즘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어떤 잘 기억은 안 나는데 뭐였지? 남꾸 낙구 나용 남용이라는 그런 어떤 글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유튜브 영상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저는 엄청나게 약간 이거는 내가 살면서 약간 가져가면은 정말 좋은 말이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게 이거는 뭐냐 그런데 저도 이거 처음 알았어요. 이게 뭐냐면 남을 꾸짖듯이 나를 꾸짖고 나를 용서하듯이 남을 용서해라. 어떤 이런 무슨 그냥 어떤 누군가가 만든 말인가 봐요. 그러니까 남들을 꾸짖듯이 우리가 평소에 남을 꾸짖듯이 나를 꾸짖고 그다음에 나를 용서하듯이, 그러니까 평소에 내가 나를 용서하듯이 남을 용서해라, 그런 말인 거죠. 이 말을 저는 거기서 듣고서는 진짜 어떤 이건 내가 진짜 가져가도 되는 말인가 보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당연히 미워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어요. 당연히 미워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는데, 저도 당연히 생기는데, 그래도 어쨌든 간에 내가 나를 용서하듯이, 어쨌든 간에 내가 나를 용서하듯이 남을 용서를 하는 게 어떻겠냐. 그러니까 또 대신 그 반대로 남을 꾸짖듯이 대신 나도 나를 꾸짖어야 되는 거고. 네, 근데 진짜 저는 이거는 엄청나게 좋은 말인 것 같아요. 네. 그런 근데 진짜 또 뭐라 해야 되지? 제가 또 생각한 거는 이제 제가 작업실에 그 구구 강아지 아시죠? 구구. 네. 구구가 이제 걔도 한 8살인가 7살이에요. 근데 엄청나게 활발한 거예요. 엄청나게 활발해. 엄청나게 막 짖고 막 뛰어다니고 엄청 진짜 활달한 강아지거든요. 근데 집에 오면은, 작업실에 있다가 집에 오면은 저희 집에는 봉구가 있어요. 네, 봉구도 8살이에요. 8살. 근데 봉구는 정말 그냥 완전 이렇게 칠한 강아지가 있나? 어떤 이런 정도로 진짜 그냥 야 왔냐? 약간 이러고 진짜 엄청 그런 되게 조용한 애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다 성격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태어난 어떤, 기본적으로 가지고 본인이 살면서 겪은 어떤 그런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강아지들도 다 보면. 그러니까 전 이게 이렇게 반대되는 걸 보고 진짜 느꼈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제 그냥 생각하게 되면은 어떤 진짜 세상에는 얼마나 이 정말 많은 이 다른 사람들이 있겠어요. 강아지들도 이렇게 다 다른데 얼마나 많은 다른 사람들이 다른 생각을 가지고 본인의 세상에서 살겠냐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다름을 인정을 해야 된다. 뭐 이거 이 얘기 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네. 그니까 또 우리는 더더군다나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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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을 이제 살면서 만나가고 당연히 다른 사람들이 있는 거니까.